다다 못해. 비장한가? 진짜 나선물 선물 안다 선물 선요선물준비어어나 거야 그렇지. 요 아, 그래 이렇게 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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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아니야. 웃음> 남 낚시할 사람 저저 나도 오, 진짜 너무 맛있어 네너도 보트 오케이랑 보트 오케이 그래 오케이 제발 제발 <웃음> 제발 <laughs> 그것만은 <laughs> 나 여름에 모자도 켜놓고 이렇게 둘러 앉혀놓고 집에 가면 생각난다 눈 잠자리 들 때마다 그 노래가 귓가에서 울리고 추억이 남는 것 같아요 재현이랑 자 캠핑이란 우리가 집 밖을 나가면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웃도어의 시작 しちゃってるんます。